하다가 대구가 꼴찌, 광주가 꼴찌에서 이 등입니다. 여러분 이거 바꿔야 되지 않겠습니까?
개헌에 대해서 먼저 말씀드릴게요. 삼 당 다른 당하고 합의하기 위한 안을 만들어 달라 이래서 안을, 안을 만든 거고, 국회의원은 자기들 개헌안이 국회에서 표결될 때 자기 소신대로 할 의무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분명히 이 자리에 계시는 많은 분들이 다 이 개헌안에 백 퍼센트 동의하는 거 아니니까 개헌안을 표결할 때는 우리 각자 소신대로 다 하는 거다라고 다 이야기된 겁니다.
아, 그건 그렇죠. 근데
보수 단일화는요, 제가 말씀드리는 보수 단일화, 국민의당과 자유한국당이 개혁을 하고 나면 이 양쪽에 다 열린 보수 단일화는 우리 남지사 말씀하신 연정하고 크게 다를 게 없습니다. 줄푸세라는 줄이 세금을 줄이자는 거고, 거기에 대해서는 제가 이천칠 년 육 년에 캠프 시절부터 저는 찬성 안 했습니다.
네. 했어요?
줄푸세를 제가 만들었다는 그게 이제 오해인데요. 음. 이번에 문재인 캠프로 가신 김광두 교수, 그분이 만든 거고 아마 최경환 부총리가 만드는데 개입을 한 걸로 알고 있고, 저는 그때부터도 박근혜 당시 후보는 부가세든 법인세든 그 레이거노믹스나 이런 거 보고 자꾸 내리라 그러시는데 저는 반대, 세금 줄이는 건 저는 반대했어요.
네. 그럼 그때부터도 반대하셨어요? 근데 과거에 이회창 총재 시절도 비슷한 정책으로 저는 예, 간 것으로 알고 있는데 그건 알겠습니다.
네. 그거는 근거를 갖고 말씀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니, 근거를 갖고 <laughs> 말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다음
또 보수부 단일화 이야기를 한 거는 국민의당, 자유한국당 양쪽에 다 가능성을 열어둔 겁니다. 지금도 마찬가지고 자유한국당 같은 경우에는 소위 말하는 헌법재판소 결정에 불복하는 그런 후보가 되거나 진박들이 미는 후보가 되거나 자유한국당 변화가 없으면 그거는 연대가 안 되죠.
아니 그러니까 최근엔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주시죠. 예.
국민의당도 아니 여러 가지를 보고 해야죠. 안보가 너무 다르면 연대를 못 할 수도 있는 거죠.
근데 박지원 후, 박지를 못합니까?
그래서 제가 처음부터, 처음부터 박지원 의원께서 또 국민의당 당론으로 사드를 계속 반대하면 이거 곤란한 거 아니냐 이래서 국민의당이 그거 가지고 왔다 갔다 좀 한 거는 아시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 자유한국당과의 단일화는 가능합니까?
그래서 자유다, 자유한국당이나 저는 일단 가능성은 둘 다 열어놓고 있는 거는 처음부터 끝까지.
저는 거, 근데 거기에 대해서 토론을 좀 하고 싶습니다.
예. 제가 거꾸로 한번 물어볼게요.
네.
경기도에서 연정을 그렇게 잘하셨는데 경기도의 제일 연정위원장이 자유한국당이에요.
네. 그렇습니다.
그죠? 그러면 남지사께서는 경기도에서 연정할 때는 자유당하고 하시고, 그죠? 그다음에 지금은 후보 단일화 문제는 연정 문제든 후보 단일화든 이거는 자유한국당은 절대 안 된다 그러시면서 남지사 도지사로 계시는 경기도에서는 지난번에 일, 이 연정위원장이 자유한국당의 소속이었다가 바른정당으로 왔잖아요. 그러면 그 다음에는 바른정당으로 그냥 하시고 국민의당으로 하시면 되지. 경기도에서는 자유한국당으로 연정을 하시면서 지금 이 후보 단일화는 안 된다. 그거는 또 왜 그렇습니까? 남 후보께서 그렇게 연정을 하고 싶어 하시는 민주당의 안희정 지사 있지 않습니까?
네.
안희정 지사는 또 자유한국당하고 대연정을 한대요. 그런데 남 지사께서는 그 자유한국당하고 연정, 그냥 후보 단일화 정도도 아니고 정부를 자리를 나누고 정부를 공동정부를 구성하는 이 연정을 자유한국당하고 같이 하겠다는 안희정 지사하고 남 지사는 그쪽하고는 또 연정을 한다면서요.
네.